자, 센서 뭐습니까? 빨리 얘기해보세요. 센서 두 개. 뭐? 점화장치 제어하기 위해서 센서 두 개 봤잖아요. 입력. 뭡니까? 크랭크 각 센서와 캠 포지션 센서라고 선택을 하시면 되죠. 그리고 뭐 과거에 배전기 안쪽에 배전기 타입에서는 뭐 발광 다이오드, 포토 다이오드 쓰는 방식에서는 optical 타입의 어, 크랭크 각 센서와 일 번 상사점 센서를 사용을 했었죠. 자, 삼십삼 번 댐퍼 클러치 제어와 관련이 없는 것을 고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일단 댐퍼 클러치가 뭐 하는 건데요? 고속에서 고속에서 유체에 의한 손실을 줄이기 위해서 펌프하고 터빈 쪽으로 동력을 전달할 때, 펌프에서 터빈 쪽 동력 전달할 때 유체에 의한 손실을 줄이기 위해서 음, 어, 얘가 어디 있었어요? 엔진과 연결된 그 플라이휠 엔진과 연결되어서 이렇게 커버가 펌프였고, 돌면은 펌프에서 유체를 보내죠. 그러면 안쪽에 있는 안쪽에 위치한 터빈이 터빈이 유체를 받아서 돌아가는데 이 터빈과 플라이휠 사이에 기계적인 클러치가 있댔어요. 그래서